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은 순종의 결과입니다. 결혼한 아들에게 부모님께서 다음과 같이 당부하십니다. 아내 말 잘 들어라. 아내 말 들어서 손해볼 거 하나 없다. 어, 비록 결혼한 지 십일 년 차밖에 되지 않았지만 저는 이 말에 수긍하고 공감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부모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는 이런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여러분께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기 싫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순종하면 결국 잘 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여호수아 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그 순종에 합당한 복을 경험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경험이 저와 여러분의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홀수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짝수절은 성도 여러분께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치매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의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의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여리고성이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한 이 여리고 모든 이 백성들은 어, 성 안에 전투태세를 갖추고 성문을 굳게 닫고 방어를 하였습니다. 여리고성은 군사 요충지였습니다. 그리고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이 여리고성을 가장 먼저 정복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에서 가장 크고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또한 가파른 경사지 정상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공성병기가 없이는 성을 함락시키기가 사실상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공성병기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공격해오는 적들을 방어하는 전쟁만 해봤지 먼저 공격하는 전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이 막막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넘겨주었으니 라는 이 말의 시제는 과거 시제입니다. 이미 넘겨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 전쟁이 시작됐나요? 안 됐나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드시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확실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수아의 마음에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과 전략으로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것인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승리할 수 있는 비법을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승리의 비법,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언약궤를 따라서 조용히 성 주위를 돌다가 크게 소리를 지른다. 이게 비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언약궤를 따라서 성 주위를 조용히 돌다가 큰 소리를 지른다. 이게 최고의 전략이고 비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해 주신 승리를 보장하신 후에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신 이 소리를, 이 음성을 듣고 여호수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저렇게 하면 무너뜨릴 수 있겠구나 라고 확신을 가졌을까요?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뭐라고요, 하나님? 잘 못 들었습니다. <laughs> 여호수아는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굉장한 무기를 주실 것으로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성의 약점을 알려주시거나 특별한 전략을 알려주실 것으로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하나님께서 농담하시는 건가 하고 매우 당황스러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의아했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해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첫 번째 비법, 언약궤를 따라가라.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 곧 그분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말씀을 따를 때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살다 보면 여리고 성과 같이 감당하기 어려운 너무나도 큰 문제, 그 아픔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신 이 방법을 어, 우리가 잘 기억하고 우리의 삶 속에 온 여리고성에게 잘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떤 분은 힘들고 괴로울 때 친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친구들이 같이 서로 이야기 나누고 아픔을 서로 나누고 외로움을 나누고 혹은 뭔가의 서로의 어떤 삶을 공유하면 우리에게 큰 부담이나 어려움도 조금 쉽게 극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이 가족으로부터 상처와 아픔을 나누고 그리고 위로와 용기를 얻고 또 행복과 작은 천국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친구도 가족도 없는 사람, 친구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가족으로부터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은 사람, 상실감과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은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으로부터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 큰 여리고 성과 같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따라서 여리고성 주위를 돈 것처럼 우리도 큰 어려움이 우리 앞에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어떤 큰 일이 발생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감정을 따릅니다. 그리고 자신의 성격을 따릅니다. 원래 난 이래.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어. 하고 감정과 성격을 따릅니다. 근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은가 하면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저녁 식사하고 오셨나요? 네, 대답 조금 늦으신 분들은 안 하신 걸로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오늘 집에서 어, 점심 식사를 하면서 여리고성을 만났어요. 무슨 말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전기밥솥을 제가 탁 열어봤는데 밥이 일 점 오 인분이 있었어요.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으로 <laughs> 일 점 오 인분이 있었습니다. 다 먹으면 분명히 과식을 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영 점 오 인분을 남겨놓기에는 뭔가 좀 아쉬웠어요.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딱딱 이렇게, 이렇게 깔끔한 걸 <laughs> 좋아해갖고 저는 고민 잠깐 했는데 두 가지 생각이 고민이 들었어요. 깔끔하게 다 먹을까? 두 번째는 남더라도 적당히 먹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까? 이 두 가지 고민이 됐습니다. 제, 이게 뭐 고민이 되냐 하시는데 저에게는 큰 여리고성입니다. 네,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뒤따른 것처럼 저의 마음에 그리고 선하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배부르지 않게 적당히 먹으라는 이 말씀을 제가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가 뭘까요? 오늘 설교 준비를 제 시간에 마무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네, 여리고성이 <laughs> 무너졌습니다. <laughs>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자주 읽습니다. 자주 어, 여기저기에서 어, 우리가 목격하고 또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우리의 삶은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잠자기 전 이삼십 분 정도 우리 어린이들과 성경을 한 장씩 통독하고 있습니다. 함께 성경을 읽고 이해가 잘 안 되거나 궁금한 부분을 나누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어린이들의 길은 분명 평탄하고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잘 따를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두 번째 승리의 비결, 그것은 침묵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서 여리고성 주위를 돌았습니다. 침묵은 자기 소리를 내지 않는 것입니다. 조용히 하는 것이죠. 자기가 말하지 않는 것을 침묵이라고 합니다. 자기 소리를 내지 않으면 귀가 밝아집니다. 다른 사람의 음성이 더 잘 들립니다. 내가 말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침묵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셨을까요? 제가 부조와 선지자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성벽을 최후로 무너뜨리기 전에 오랫동안 이런 의식을 계속하게 한 이 모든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신앙심을 개발시킬 기회를 주시고자 하심이었다. 이는 그들의 힘은 인간의 지혜나 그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들의 구원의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감명시키려 하심이었다. 우리의 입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교만의 말, 미움의 말, 원망의 말, 불신의 말, 불평, 불만의 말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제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선하시다라는 사실을 믿어보면 좋겠습니다. 부자 선지자에 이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신뢰하는 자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실 것이다. 당신의 백성이라고 공언하는 자들이 보다 큰 능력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자신의 지혜를 크게 의지하고 여호와께서 저희를 위하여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시도록 그분에게 기회를 드리지 않는 까닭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당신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충실히 당신을 순종한다면 당신을 믿는 자녀들을 위급할 때마다 도와주실 것이다. 아멘. 최근에 우리 청학교회에 한 젊은 가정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집과 사업장을 다른 지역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일을 하다가 손가락을 크게 다쳐서 봉합수술을 했습니다. 아내는 곧 셋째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둘째는 얼마 전에 어, 가와사키병이라는 좀 특이한 병으로 일주일 넘게 입원해 있었습니다. 이 가정에 얼마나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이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코로나 때문에 방문을 할 수 없어서 전화로 제가 중보 기도를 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에 구원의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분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세 번째 승리의 비법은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기발한 방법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아무런 응답도 해결책도 하나님의 음성도 어떤 말씀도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시간은 촉박하고 빨리 문제를 대처해야 하는데 방안이 떠오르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집에서 하면 모두 다 깜짝 놀라고 교회에서 하면 미쳤나 이런 생각이 들까봐 제가 아침에 운동하러 가면서 새벽에 <laughs> 자전거 타고 도로 위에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외칩니다. 그러면 답답했던 마음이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을 안 해주시지 하는 그런 답답한 마음이 쑥 하고 내려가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나면 오래지 않아서 어떤 음성이 들립니다. 소리가 들리는 건 아니고요. 어떤 마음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렇게 스며듭니다. 그게 말씀의 근거에서 들립니다. 그리고 큰 문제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했지 하고 뭔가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 승리의 비법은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혹시 우리의 삶에 크고 어려운 여리고성이 있으신가요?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눈을 돌려 말씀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기도하면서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을 주님께 쏟아내면서 도움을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 낭망하게 했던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순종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에게 기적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